나눔 가족 여러분, 오늘 묵상 말씀은 유명한 바벨탑 사건입니다. 바벨탑 사건은 창세기 전반부인 십일 장까지의 기록에서 세 번째 나타나는 심판이죠. 이 사건은 에덴에서의 인간의 타락, 그리고 노아의 대홍수 사건과 같이 범세계적인 사건, 전 인류적 사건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아 시대는 홍수 심판으로 창조 일 세대가 모두 물속에 수장되었죠. 노아의 후손들로 시작된 세상은 창조 이 세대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시작한 그 이 세대들에게 어떤 새로운 기대를 걸 수 있었을까요? 바벨탑 사건을 보면 인생에게, 타락한 인생에게 무언가 새로운 기대를 건다는 것은 지나친 낙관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홍수 이후 세대가 또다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불순종하여 타락한 인생의 자리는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 없이는 창조의 목적을 실현하는 자리로 회복이 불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에덴에서의 추방, 죄의 관영으로 인한 대홍수 심판, 그리고 이어지는 바벨 인류의 심판은 하나님의 개입 없이는 끝없는 심판의 반복을 피할 수 없는 자리가 바로 인생들의 자리요, 이것이 죄의 비참의 자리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적극적으로 구속 역사에 개입하시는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덴 동정에서 가인의 후손들이 이룬 문명보다 노아의 후손들이 이룬 바벨 문명은 훨씬 더 발달한 문명이 되었습니다. 바벨 인류가 건설하려고 했던 그 탑은 지금의 버즈 두바이처럼 높았을까요? 아니면 육삼 빌딩이나 롯데타워처럼 높이 쌓아올렸을까요? 그들의 탑을 상상해 볼 수 있는 건축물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나타나는 지구라트일 것입니다. 이 지구라트는 계단식으로 이루어진 탑으로 된 신전이죠. 고대인들은 이 탑 꼭대기에서 땅과 하늘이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과학기술은 발달해 나갔습니다. 돌을 대체하는 벽돌도 만들어낼 수 있었고 시멘트 역할을 하는 역청으로 그것을 쌓아 올릴 수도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로 뭉쳤습니다. 당대의 모든 기술들을 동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늘에 이르려 했습니다. 그들이 하늘에 닿으려 했다는 것은 자신들의 힘으로, 자신들의 테크놀로지로 신의 영역에까지 도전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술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한다고 그것이 진정한 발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불과 한 세기 전만 해도 과학적 진보에 도취된 사람들은 유토피아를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직면하게 된 것은 유토피아가 아니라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이라는 끔찍한 전쟁이었죠. 전쟁의 지옥이었습니다. 인간의 능력을 믿고 천국을 기대했는데 실상을 지옥을 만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문명의 발전, 과학의 발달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발전, 발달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의 방향입니다. 발전의 방향, 발달의 방향이죠. 에덴 동쪽의 사람들은 끝없이 동쪽으로 동쪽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만난 시날 평지에서 바벨 문명을 꽃피웠죠. 에덴에서 쫓겨난 인생들이 에덴을 바라보고 에덴을 사모하기보다는 끝없이 에덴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회복을 꿈꾸기보다는, 회복을 추구하기보다는 그들만의 에덴에서 돌아서서 그들만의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새로운 세계를 건설할 힘이 갖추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힘의 방향이 자신들의 존재의 근원에서 멀어져 갔고 자신들의 믿음의 근원에서도 멀어져 가고 있었죠. 그들의 삶의 방향은 에덴 반대 방향. 그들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대체하려는, 자신들로 하나님을 대체하려는 반하나님적 방향이었습니다. 그런 목적, 그런 방향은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시고 창조주이시고 세상의 주인이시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이 바벨탑을 쌓는 목적을 무엇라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이름을 내고. 그들이 벽돌을 쌓아서 하나의 거대한 구조물을 만들고 그런 정신으로 흩어지지 않고 똘똘 뭉치려 했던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바로 자신들의 이름을 내는 것이죠. 스스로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높이고 드러내고 증명하는 것이었죠. 이것이 바벨 정신입니다. 바벨 정신은 시날 땅에서 나라를 건설한 그 시대의 시대 정신입니다. 이 시대 정신은 하나님 없이 만족하고 하나님 없이 승리하려는 인간들의 자기 증명과 자기 확장의 신앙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반하나님적이고 반창조적이죠. 하나님은 하늘에서 이들을 내려다보십니다. 그리고 내려오시죠. 그리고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신 것은 그들의 행동이 하나님에게 위협적이어서가 아니죠. 하나님이 이들을 심판하신 것은 그들이 같은 언어를 쓰고 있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심판하신 것은 그들이 높은 탑을 세웠기 때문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신 것은 그들이 건설하려 했던 탑의 의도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흩어지지 않고 서로 뭉쳐져 있, 있으려고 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하나 되려고 한 그들이 왜 하나 되려고 했는가? 하나 되려고 한 이유 때문이지요. 그들은 스스로 증명해내고 스스로를 확장하여 자신들로 하나님을 대체하려 했습니다. 스스로 신의 영역에 도달하려 했지요. 그것을 위해 뭉치고 그것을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기술을 모았습니다. 그들은 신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자신이 신이 되려 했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바벨 정신은 그때 심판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는 것이 바로 이 바벨 정신입니다. 그런 정신으로 세운 제국들이 바벨의 제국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날도 그 바벨의 제국들을 여기저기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리석은 자여, 하나님이 네 생명은 오늘 밤 취하리니 네가 가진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자신을 위해서 쌓아놓은, 가득 쌓아놓은 창고를 보며 자신의 배를 두드리고 내 영혼아 평안히 먹고 즐기자라며 스스로 안정과 평화를 노래하던 자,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오늘 밤이라도 데려갈 수 있다는 사실을 전혀 상상하지 못하고 있었죠. 상상조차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향해 어리석은 자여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바벨 정신은, 그리고 바벨 정신으로 이룬 것은 하나님이 한번 훅 불기만 하면 모두 날아가 버릴 것들입니다. 우리는 바벨의 세상에서 살더라도 바벨 정신을 따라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망하는 길이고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망할 길에서 빠져나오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원하신 자들로 세상을 향해 망할 길로 가는 자들의 대안의 삶을 보여주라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언어를 혼잡케 하셔서 사람을 흩어지게 하는 것이었죠. 통일된 언어의 힘을 잃자 그들은 탑을 쓸 동력을 잊어버렸습니다. 잃어버렸습니다. 흩어짐을 면하자란 모토도 무색하게 되어 그들은 지면에 흩어져 버리게 되었죠. 그들이 시도하는 문명과 정신에는 기대할 만한 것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흩어버리심으로 경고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을 입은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의 얼굴이 나타나기를 기대하십니다. 처음 창조하시고 복주시던 그 세상과 사람을 복되게 할 대리통치자들을 찾고 기대하시는 것이죠. 그 기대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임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자기 과시가 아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자기 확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과 사람들을 섬기고 다스리는 일, 그것이 우리의 부름의 자리임을 기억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